네, 일단 그 필요한 부분들은 다 그 불필요하게 작업해야 되는 부분들은 제가 미리 사전에 지금 다 작업을 다 끝냈고요. 그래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서치 폼이 있었죠. 서치 폼이 있었고, 이제 여기에서 어, 검색 들어가 볼게요. 검색하게 되면 이러이러한 것들, 예, 뭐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사례관리, 사례관리 들어가 볼게요. 사례관리 들어가 보면, 어, 일단 오케이 클릭을 했을 경우에 그 모든, 예, 일단 엘비엘 쪽은 다 삭제를 해주는 거고요. 칸 다 비워주는 거고, 그 다음에 그 텍스트 박스에 어, 이거 어, 넣는 을 주고 내담자를 먼저 입력하세요. 그게 아닐 경우에 이제 그 찾는 거죠. 그게 아닐 경우에 찾는 거고, 이제 워크시트 총괄대장 그 이 파일을 어, 활동화 시켜서 거기 있는 그 알엔지씨 그 여기 있는 range를 name list, name list는 미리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 사용자 정의로 되어 있죠. 그래서 name list 이름 정의로 되어 있는데 그 name list에서 찾아서 그 알엔지씨엘엘이 t박스 그 name에 어, 그 t박스 name에 있는 게 알엔지씨엘엘에 여기 있으면 거기에 있는 걸 뭐 첫 번째 이렇게 좀 그 찾아서 갖고 와라라는 거죠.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자료가 없으면 조건에 해당하는 자료가 없습니다 라는 게 되고요. 어, 이거 아까 했던 건데, 네. 그리고 그냥 복습한다 생각하고 이거 그냥 이렇게 넘어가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기록 직원을, 기록 직원은 그 요 서치에서 그 사례관리 누르면 이제 기록 직원으로 넘어가게 돼 있죠. 자, 여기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그 아까 설명을 그 하다가 말았었는데, 어쨌든 요거는 엘비엘 name입니다. 엘비엘 name. 요건 그냥 그 엘비엘 이용자라고 했고 엘비엘 name이고, 요거는 L, 엘비엘 담당자, 요건 이제 텍스트 박스니까 이제 txt name으로 줬고요. 그 다음에 날짜는 여기 컨트롤 박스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 프레임. 프레임을 갖다가 붙여준 거예요. 그래서 frame name이 이제 그 프레임 원이고 캡션은 날짜라고 주어졌고요. 그래서 요거는 텍스트 박스니까 txt 년 월 일이 될 거고요. 요건 다 엘비엘입니다. 엘비엘이고 사업구분도 엘비엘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는 그 여기 보시면 어, 콤보 상자라고 나와요. 콤보 그 combo box죠. 여기도 보시면 이제 combo box죠. 그 이렇게 combo box로 되어 있는데 원래 이거를 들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뭐 combo box 뭐 하게 가지고 명령을 쓰게 돼 있는데 여기는 제가 좀 바꿨어요. 그 drop button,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 뭐 여기 뭐 combo box 뭐라고 되어 나올 텐데 그걸 없애고 그 pg name 하고 pg name이라는 건 이제 요 요거고 요 name인 거고요. 그다음에 drop button click 해가지고 그 with 함수를 주고 with me 점 pg name 다시 주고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에 클릭했을 때 그 요 여섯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줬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아까 여기 그 프레임이고 어, 요거는 이제 텍스트 박스고 txt name입니다. 대신에 이제 요거는 좀 길어요. 좀 길다 보니까 어, 그 여기 보시면 어디 있냐, 그 줄바꿈 할 수 있는 게 이제 있거든요. 이 명령어가 일단 여기 한번 볼게요. 어, 이게 아니었고 음, tab stop. 아, 잠시만요. 동작 그 multiline multiline 요게 그 true로 바꾸는 겁니다. 아마 이거를 보면은 얘는 그 multiline이 false로 되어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줄이 넘어가지 않는 거고 얘는 multiline이 얘죠. 내용에서 얘 얘는 multiline이 true로 되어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얘는 multiline이 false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많은 내용이 들어가니까 일단 줄바꿈을 필요로 해서 일단 그렇게 주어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그 여기 보시면 여기 옵션, 옵션 단추죠. 옵션 버튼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OPT 전화, 그 다음에 캡션은 전화 상담으로 주고요. 이렇게 이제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장하기를 클릭을 하면 그 저장하시겠습니까? 뭐 이렇게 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대장 입력이 되는 거예요. 자, 대장 입력을 하면 어, 그 일단 이거 먼저 다 설명해 드린 다음에 추가 설명 드리겠습니다. 대장 입력을 하게 되면 그 요게 뭐냐면 같은 폴더 안에 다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같은 폴더 안에 지금 제가 보면은 그냥 보면 설명해 드릴게요. 같은 폴더 안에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이 폴더 안에 과정기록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거 쭉 다 나눴고요. 그 다음에 업무일지도 여기 들어갔고 총괄대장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폴더를 찾아라. 이 폴더를 찾아라는 명령어가 바로 요 어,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업무일지를 하면 이 폴더 안에서만 모든 그게 이루어지고, 여기 지금 업무일지 같은 경우는 엑스엘에스엑스가 아니라 엑스엘엑스엠이니까 그 보이시면 뭐 매크로 사용 워크시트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줬고요. 그 다음에 시트 아이엔엠이는 아이엔엠이는 그 얘죠. 그러니까 선택된 아까 맨 처음에 그 검색을 위해서 텍스트 박스에 입력했던 그거를 얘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아, 아, 아이엔엠이는 이제 피지네임이니까, 아, 죄송합니다. 피지네임이니까 여기, 여기, 그, 이거죠. 피지네임에서 그 뭐, 어, 뭐 저장이니, 상담이니, 이렇게 보시면 상담, 신규 상담, 접수 사정, 이 요거를 찾으라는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찾아서 이제 거, 거기에다가 이제 입력을 해라. 그 이름하고 연월일, 이게 날짜죠. 그 다음 내용하고, 그 다음에 사업, 예, text name은 이제 그, 요 부분, 요 부분, text name, 그, text name이, 네, 요거 text name, 예, 담당자를 이제 집어넣으라라는 명령어죠. 그 다음에 파일 저장하고 닫고, 그 다음 바로 과정기록지를 여는 거예요. 과정기록지를 어, 열기 전에 아, 과정기록지 입력, 입력을 위해서 이제 그, 그 맨 처음에 그 엘비엘 name을 분석을 합니다. 분석을 해가지고 그 첫 번째 줄에 그 있는 거를 분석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거면 기억. 그러니까 이게 이름별로 구분을 짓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기역, 기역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 기역일 경우에는 일로 가고, 쌍기역도 일로 가고, 니은은 일로 가고, 네, 이렇게 가라는 명령어죠. 그래서 다 똑같아요. if 함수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거기에서 그 시트를, 그 엑셀 시트를 열고 거기에 이제 이름을 찾아서 이름을 선택을 하고 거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입력을 해놔, 해라. 이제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저장하고 닫고, 그 다음에 요 기록지를 다시 unload 시키고, 그리고 서치 폼도 unload 시킨 다음에 어, 명령어를 끝, 이, 어, 과정을 끝낸다, 뭐 그런 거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닫힌 버튼은 그 기록지 원하고 서치 폼, 기록지 원을 닫고 다시 서치 폼 얘를 다시 띄워주는 걸로 일단 그렇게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일단 기록지 한 개까지만 제가 만들어 놨고요. 어, 지금 사회교육은 안 만들어 놨죠. 예, 안 만들어, 이것도 만들게 되면 이제 기록지 이로 해가지고 사회교육도 같은 방식으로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만들어진 거를 그 한번 띄워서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고길동 여기다가 김길동도 한번 넣을게요. 넣어볼게요. 김길동 공일팔 다시 공일이 칠공 일공일공 다시 이, 일단 이렇게 어, 만만한 게 지체, 뭐 제일 많아서 지체죠. 아, 이거는 갖다 붙이고요. 얘도 갖다 붙일게요. 아, 여기다 입력하면 안 되죠. 또 깜빡할 뻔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그때 입력해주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업무일지랑 어쨌든 가, 다 총괄대장은 저번에 한번 다 해보셨던 거니까 굳이 또 뭐 설명하고 그러진 않겠습니다. 어, 일단 업무일지에 이제 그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좀 볼게요. 어, 그리고 지금 열면 이런 게 뜨는데, 어, 이런 거를 그 안 뜨게 하려면, 음, 이렇게 일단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나중에 그 어차피 이게 지금 총괄대장 연결돼 있어서 이런 문구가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연결할 때 연결 편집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해가지고 뭐 그 총괄대장을 변경했을 때 값 업데이트를 한번 해주면 뭐 쓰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으실 겁니다. 네, 그렇게 일단 해주시고요. 일단 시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명 갈게요. 김, 고길동하고 김길동. 일단 고길동 갑니다. 있는 거 확인했고, 아, 이, 여기 이 사람이 여기 있으니까, 어, 한번 그 기록을 해볼게요. 담당자는 아무개고, 날짜는 공사 공팔, 아, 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방문 상담이죠. 저장하고요. 네. 이러면 대장하고 방금 화면이 왔다 갔다 지나갔는데 대장 한번 열렸다가 어, 업무일지 열렸다가 한번 어, 내려간 거고요. 업무일지 대장이 같이 있으니까. 그리고 가정기록지가 한번 열렸다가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입력할게요. 이번에는 김길동. 자, 김길동 있어요. 사례관리하죠. 아무개 이공일팔 공사 공팔 하고 마찬가지로 사정이죠. 자, 화면 한 개 지나가고 두 번째 화면에서 디버그가 발생합니다. 자, 여기 왜 디버그가 발생을 했냐? 자, 방금 좀 전에 제가 아, 일단 이거 종료시킬게요. 그러면 이 기억에서 멈춘 거예요. 디버그가 발생이 됐죠. 왜? 고길동은 있는데 김길동은 없거든요. 그러면 원래 신규로 입력을 김길동을 했으면 여기도 자연스럽게 김길동을 해주는 게 맞아요. 그래야 일관되로, 일관되게 그 파일을 관리할 수 있겠죠. 지금 이게 보호가 되, 보호가 된 것 같은데요. 다시 이번엔 예. 아까 이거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죠? 자, 저장하고 다시 여기서 김길동 한번 가볼게요. 아, 이런 실수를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는지 아니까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원래 그 이분이 이제 신규 상담을 이제 하고, 그쵸? 그 다음에 사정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전화로 신규 상담했다고 합시다. 그러고 저장하기 눌러줍니다. 대장 들어가고요. 네, 과정 기록지 정상적으로 들어간 거예요. 아까 했던 거. 자, 사정 다시 한번 해봅니다. 네, 네. 자, 이제 파일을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업무일지 들어가 보면, 자, 사정에 그 지금 김, 김길동이 두 번 들어가 있죠. 아까 한번 실패했을 때 업무일지 한번 들어가고 과정기록지 들어갈 때 실패했으니까 업무일지에 들어간 게 그대로 기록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한 개 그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럴 때는 그 뭐 시간 순서대로 만약에 돼 있다라고 하면 그냥 그 원래 날짜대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필터링 해준 다음에 날짜별로 예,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예, 다 손쉽게 정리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시고요. 예. 그 다음에 아까 상담 가볼게요. 상담. 아, 고길동, 김길동 신규 상담을 했죠. 김길동도 신규 상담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거는 예, 저번에 했던 거고. 자, 김길동 신규 상담이 진행이 됐죠. 사월 팔일 날. 그렇죠? 그래서 어, 정상적으로 기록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과정 기록지도 기억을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네, 김길동 전화상담, 방문상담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김길, 고길동, 김길동 그 다 과정기록지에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한 명만 더 해볼게요. 홍길동, 홍길동 합시다. 홍길동. 홍길동. 있는 거 확인하고, 자, 네, 들어가고, 들어가고, 네. 아, 홍길동도 시트가 없네요. <laughs> 음. 홍길동도 시트가 없네요. 제가 이거 급하게 막 만들어 놓기만 하고, 아, 이름을 아, 안 넣어서 이런 사태가 생겼습니다. 네. 아, 엑셀 마지막인데 어, 빨리 끝내야 되는데, 그쵸? 자, 다시 한번 홍길동 갈게요. 이거 통과할게요. 아, 자립준비 계획이죠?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다 된 거예요. 다 됐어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열어서 볼게요. 자, 업무일지에 그 결과 통보 기록이 됐고요. 그리고 그 과정기록지 홍길동에도 입력이 네, 완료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알 수 있고, 원래 그 과정기록지라는 게 이 한 사람에 대해서 그, 아, 우리 복지관 와가지고 언제 초기 상담했고, 그 상담 나가서 사정했고, 자립지원계획 회의 언제 했고, 결과는 어떻게 됐고, 그래서 서비스가 어떻게 진행이 됐고, 어떻게 해서 종결이 됐다라는 것까지가 다 나와야 그 완벽한 이제 과정기록지가 볼 수, 완벽한 과정기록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작업을 거치게 되면 좀 손쉽게 그 서비스 진행 과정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작업 하게 되면은 그 업무 일지도 어, 좀 수월하게 어, 보실 수가 있죠.
아까 사월 팔일이었으니까 사월 팔일까지만 볼게요. 그러면 김길동 신규 상담, 지금 밑에 건 뭐 안 적어서 그런데, 그쵸? 그 원래 원칙대로 다 입력을 하게 되면은 어차피 다 끌어오게 될 거니까, 네, 그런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그 아까 엑셀에서 브이비에이 만든 거에서 안 한 대장 안 하고 그냥 과정 기록지만 연결할 거야 라고 하시게 되면 그냥 그 중간에 명령어를 다 좀 분산시켜 가지고 다 없애셔 가지고 그 과정 기록지만 기록하는 걸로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 아니면 나는 그냥 업무일지만 기록할 거야 라고 하게 되면 그렇게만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두 개 중에 가장 활용 가능한 거만 쓰겠다고 하면 그렇게 쓰셔도 되고, 어, 뭐 두 개 다 활용하시려면 두 개 다 쓰셔도 될 것도 같습니다. 이건 이제 어, 자기가 어떤 사업 하느냐에 따라 틀리고, 또 실질적으로 실무를 해보다 보면은 아, 이게 편할 때도 있고 저게 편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어, 쓰시면서 좀 활용하는, 아, 좀, 좀 업무 스타일을 좀, 어, 손쉽게 하려고 하는 그런 방향으로 바꾸셨으면 하는 게 그냥 제 작은 바람입니다. 그래서 요것으로서 일단 엑셀 과정은 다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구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글도 그 여러분들, 어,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제가 좀, 어, 잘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거의 구글도 거의 마찬가지로 엑셀과 비슷하게 그 갈 거고, 대신에 이제 아, 뭐 구글에 대한 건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좀 더 얘기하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이것으로서 그 사회복지 업무 자동화 엑셀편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